내 정욕대로 행하는 삼손과 같이 육적 유혹은 무엇입니까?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블레셋인들과의 싸움에서 크게 이긴 삼손이 블레셋 기생의 집에 들어갑니다. 딤나에서 블레셋 여인 때문에 곤욕을 치렀음에도 여전히 육신의 욕망에 따라 삼손은 행동합니다. 이 블레셋인들은 삼손을 죽이고 매복하고 기회를 엿봅니다. 삼손이 자기 욕심이 미혹되어 생명 위험에 노출되는 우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도 이를 망각한 채 자만에 빠져 있으며 죄의 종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블레셋 여인 때문에 죽을 뻔한 위기를 겪고도 또다시 이방 여인 들릴라를 사랑합니다. 블레셋인들은 삼손의 힘이 크는가 굴복시킬 방법을 알아내며 거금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작은 태양 삼손이 밤의 여인 들릴라로 인해 그 빛을 점점 잃어갑니다. 우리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기 때문이라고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 육신의 정욕에 따라 삼손과 같이 살며 끊임없는 시험 가운데 있게 됩니다. 블레셋인들의 돈에 매수된 들릴라는 삼손에게 힘의 원천인 그것을 무력화할 방법을 묻습니다. 삼손은 마르지 않는 새 활줄, 일곱 쓰지 않은 새 밧줄들, 배틀의 날실에 섞어찬 자신의 머리털 일곱 가닥 이란 거짓말로 답합니다. 욕망에 눈먼 삼손은 자기의 행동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사탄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알고 집요하게 유혹합니다. 말씀의 공동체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으로 돌아보며 내 죄성을 고백하지 않으면 삼손과 같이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지속적으로 파고드는 영적, 육적 유혹에서 여러분들이 구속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잊지 마시기로 영적 자만에 빠지지 마시고 집요한 유혹에서 미혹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